아니와 일주일을 주문했어. 어, 예, 예, 예. 안녕하세요. 정정남매입니다.
<laughs>
오늘은 정인이랑 같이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.
<laughs>
와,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? 설가타유? 설가타 육지거북이에요. 여러분들 꼼치 보세요, 꼼치. 신기한 아이.
언니가 장난감 찾았어.
우와.
여기다. 여기다.
유정인! 아울렛. 아울렛 가자.
다른?
유정인 안 보이네.
보여요, 정인이?
조금만 이렇게 들어주세요. 그래서 저렇게 끌려나오네.
거북이 안녕.
아, 진짜 겁나 좋다, 여기.
빨리 가자.
몇 시에 하나 볼래? 오늘 금요일이잖아.
몇 시에 하는지 모르겠네.
저기도 있잖아, 시간표. 시간표.
시간.
여기. <laughs> 정인아, 여기 봐, 여기. 여기, 여기. 요거 결정해? 재촬영?
아, 재촬영, 재촬영.
다시. 정인아. <laughs> 오, 오, 잘 나왔다, 잘 나왔다.
이거 좋다, 이거 좋다.
아이고, 또. 이거는.
아, 재촬영.
재촬영. <laughs> 여기 봐야지, 여기.
어때요? 정말 잘 나누네?
결정, 결정, 결정. 왜? 뿌리색은 뭘로 할까?
흰색 예쁜 것 같은데 어때?
그래, 흰색, 흰색, 흰색. 애기 좀 안아줘.
뭐야 이건?
올챙이 뒷다리 밴드. 팩맨.
이게 플랑크톤이 나온대. 우와, 뭐야?
이건 뭐야? 얘 애기 꽁치. 여기. 아까 찍었던 꽁치보다 겁나 작아.
음. 왜?
이 아쿠아리움인데 엄청 비싸?
시작합니다. 관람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하 이 층 레인보우 리프를 얼른 레인보우 리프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
수줍은 많은 인어가 나타났습니다. 모두 큰 박수!
슈크림. 크림빵 크림. 여기에서 펭귄, 펭귄빵을 모양을 보여줘야지. 귀엽네. 자리 가서.
나 마스크 못 보겠어. 오, 오, 오.
우와. 계속 계속 나오네.
아, 저기 카드 숨겨져 있다. <laughs> 내가 발견해버렸다. 제 숨겨져 있어.
와, 신기하다.
제 숨겨져 있지. 그치?
와. 우와. 우와. 박수 쳐야지.
끈이 풀려.
우와.
끈이 풀려, 가다가. 아니네.
새로 변하는 새로. 오, 대박.
와.
아기 점보. <laughs>
입을 뻐끔거려.
아기 점보. 아기 점보. 해파리는 혼자서 움직일 수 없어. 물의 흐름을 만들어줘야 한대.
오. 오케이. 드든. 인양 봐. 음흠. 어디? 봐봐. 아, 이거 욕실에.